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11월 23일 추수감사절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 450장 내 평생의 소원뿐 찬송 올려드립니다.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안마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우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보다 귀한 믿음은 참복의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1장 15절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정직한 자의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배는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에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의인과 악인을 대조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지요. 악인은 반드시 패망한다. 그런데 의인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형통케 하신다. 15절에 보면 의인은 정의를 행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근데 죄인은 정의를 행할 수가 없고 그 정의에 의해서 마지막에 패망하고 심판을 받게 된다. 왜냐하면 악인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그에게는 두려움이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공의 앞에서 악하게 행했던 모든 행위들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악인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오로지 악을 추구할 따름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사망의 회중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의인은 결국에는 형통할 것입니다.
악인은 환난을 겪고 패망의 자리로 갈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중에 18절에 그런 말씀이 있지요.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 대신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으로 인해서 의로운 자들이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의인을 살려주시고 궁지에 처하게 되는 것은 바로 악인이라는 것이지요. 여기 속전은 말하자면 대속의 제물과 같은 그런 의미로 누구의 잘못이나 죄로 인해서 감당해야 되는 대가, 고통을 대신 짊어지는 것을 말하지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로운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어주셨는데 악인이 의인에게 속전이 된다라는 말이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의인들은 악인의 간교한 모략으로 부당하게 억울하게 고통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깐입니다. 결국에 고통을 당하고 패망의 자리, 사망의 자리에 가는 것은 악인이라고 성경이 말씀하지를 않습니까? 그래서 의인들은 당장 당하는 고통이나 핍박이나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또 형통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기다리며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성취되는 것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공평하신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통해서 결국에 악인을 패망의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하나님과는 무관한 삶을 삽니다. 그리고 정의롭게 정직하게 사는 의인들을 아주 간교한 계략으로 함정에 빠뜨리곤 합니다. 왜?
자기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신들이 믿어보려고 하지만 믿지 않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은 악인을 사용하셔서 의인을 형통하게 하고 악인들은 심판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속한 어떤 회사에서 어떤 모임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모함을 당하거나 따돌림 당한 경우들이 있었을 때 얼마나 힘들고 억울하고 고통스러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지내놓고 보니까 하나님은 언제나 정직한 자, 의로운 자의 편에 서십니다. 의로운 자, 정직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공의를 실천하고 정의를 따라서 바르게 살아갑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악인을 심판하고 의인을 형통케 하시고 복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고난과 역경과 억울함 가운데에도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20절 말씀에 보면 지혜로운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린다고 말씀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그의 삶에서 형통하는 비결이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앞날 미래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당장 기쁨과 즐거움과 연락을 위해서 모든 재물을 무분별하게 다 쓰고 소비하고 탕진해버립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현재의 즐거움보다 미래를 내다보고 영원을 바라보는 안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활동을 할 때도 지혜롭게 하기에 많은 부를 쌓을 수 있도록 우리가 얻은 부가 재물이 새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에게 경제적으로도 풍요롭게 하실 뿐만 아니라 영적인 면에서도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상급을 주십니다. 곧 생명과 공의와 영광이다. 오늘 주신 말씀 21절에 나오고 있지요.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적인 갈급함도 하나님께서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시는 것처럼 해결해 주심을 믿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현재의 쾌락이나 즐거움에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현재를 하나님과 함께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지만 현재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래를 염두에 두고 아끼고 저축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고 우리 예수님이 가까이 하신 사람들을 위해서 베푸는 역할을 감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적인 교훈이나 인간적인 가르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삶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지혜, 그리고 그것을 깨닫고 감동받아서 결단함으로 행동으로 옮길 때에 가능합니다. 편안하게 살고 부를 추구하고 축적해가면서 살아가는 것에 절대적인 가치를 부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순간순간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눈길, 하나님의 통찰력을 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하루를 만족하고 즐기고 쾌락을 위한 삶이 아니라 영원한 기쁨, 영원한 만족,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성도가 이렇게 지혜로운 자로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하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말씀에 있고 하나님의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어졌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지혜의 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세밀한 음성도 들을 수 있게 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분의 지혜는 세상 일에 전념하고 거기에 빠져 있다면, 인간적으로 계산하면서 살아갈 때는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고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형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더더욱 성령님의 충만하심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본래의 목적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때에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시는 은혜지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지요. 그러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지혜를 받는다라는 것은 그것 자체가 축복이고 그것 자체가 지혜로운 자 성도의 형통함입니다. 우리가 자주 넘어지곤 하는 교만함, 불순종 이런 마음을 벗어버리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또 종의 마음, 온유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갖고 지혜 있는 자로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살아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함을 또한 누리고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첫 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악인의 마지막은 참 비참합니다. 사망의 회중 가운데 거하고 패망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마지막 날 공의로운 심판을 하십니다. 어리석은 자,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자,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자들은 완전한 영원한 파멸에 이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알지도 얻지도 못한 채 방탕하게 게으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탐욕과 욕심에 의해서 지배를 받습니다.
오늘 24절에 말씀하지요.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 하나니 이는 교만으로 행하는 것이다. 게으른 자의 욕망, 자신만을 위한 자기 중심적인 욕심은 게으른 자가 좋아하지만 자기 손으로 일하지 않기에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또 27절의 말씀을 보면 악인의 재물은 그것 자체가 본래부터 가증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또 악한 뜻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어찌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거룩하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교만하게 또 욕심만 욕망만 채우는 자들과는 다르게 의인은 가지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베풀고 나누고 섬기는데 전혀 아까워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악인은 자신의 죄악을 숨기는데도 아무런 죄책감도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지혜와 또 마병과 힘이죠. 모략과 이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에는 결단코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아무리 우리 인간의 지혜로, 내 모략으로, 내 힘으로, 내 재물로 이것을 막아보려고 해도 결국은 막을 수 없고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땅에서 살면서 하나님께 겸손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모든 지혜와 능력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언제든지 순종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드려야 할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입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드리는 주의 백성들로 굳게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든 지혜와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은 모든 능력의 근원이 되십니다. 인간의 얄팍한 지식으로는 하나님의 깊고 깊은 지혜를 대적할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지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과 경륜 가운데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언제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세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28절에 말씀하기를 거짓 증인은 반드시 패망하려거니와 이같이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듣고 실제로 체험하며 살아온 사람은 말할 때에, 증거할 때에 거기에 힘이 실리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악인은 자신의 얼굴을 남 앞에서 세우면서 뭔가 대단한 자같이 얼굴을 굳게 하지만 정직한 의인은 오히려 그런 앞에 서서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일을 삼가한다라고 오늘 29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어 행하는 것은 성도의 의무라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명령대로, 하나님 지혜대로 쫓아가는 것은 의로운 백성, 정직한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의 특권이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살찌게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율례와 법도를 따라갈 때 우리를 악한 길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억지로 순종하고 하나님께 억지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복되고 형통하고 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십시다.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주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드러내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평안과 기쁨과 형통함으로 채워주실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어리석은 악인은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이나 말씀이나 율례의 법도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정직하고 의로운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순종하는 자에게 풍성한 은혜와 복으로 채워 주실 것을 우리는 굳게 믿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십시다. 하나님께 대적하지 마십시다. 또 세상의 지혜나 능력이나 다른 어떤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하지 말고 오늘 주신 말씀 30절과 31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지혜로도 명철로도 모략으로도 여호와 하나님을 당할 수 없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무엇을 계획하고 준비하더라도 그것을 이루시고 승리케 하심은 여호와께 있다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들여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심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도구요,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전하는 통로로 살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앞에 정의를 행하는 의인은 즐거워하고 기쁨 가운데 형통하게 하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지혜인 것을 알고 오늘 현재보다 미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하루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충성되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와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지혜나 모략이나 힘이나 어떤 재물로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없고 여호와께서 주의 뜻대로 이루시고 온전히 완성하시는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준비하고 계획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지혜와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드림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은혜와 축복과 형통함을 누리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살아드리게 하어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